포메라니안 강아지 역사, 특징, 질병, 역사, 기원. 포메라니안은 독일의 포메라니아 지방에서 기원한 작은 크기의 스피츠종입니다. 역사적 발전. 19세기 중반에 영국 여왕 빅토리아가 이 품종을 즐겨 애용하면서 인기를 얻었으며 그 이후로 유럽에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징, 크기와 외모. 작고 귀여운 외모를 가진 작은 강아지로 두툼하고 부드러운 이중 털이 특징입니다. 털과 색상, 풍부하고 푸릇한 털로 덮여 있으며 다양한 색상과 패턴이 나타납니다. 얼굴 특징, 작은 크기의 삼각형 모양 얼굴, 큰 둥근 눈, 선명한 귀가 매력적입니다. 성격, 활기차고 호기심 많으며 주인에 대한 애정과 충성심이 강합니다. 주요 질병, 페트라 이즈, 말초 부정맥이 발생하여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심장 질환입니다. 파탈 포메라니안 어포피, 작은 강아지들 사이에서 종종 나타나는 치명적인 뇌 질환입니다. 와타먼 증후군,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와 눈 주위에 털이 젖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질환입니다. 돌봄과 예방, 정기적인 브러싱, 두툼하고 긴 털은 주기적인 브러싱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운동, 활동적인 성격이므로 정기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주기적인 수의사 검진으로 건강을 모니터하고 예방 조치를 취하세요. 포메라니안은 작은 크기와 활기찬 성격으로 인기 있는 강아지 품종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작은 품종이기 때문에 유전적 질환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며 정기적인 돌봄이 필요합니다.